안녕하세요. 오늘은 추석 맞이해서 고향집에 왔다가 상주의 경천섬 둘러보고 비봉산 한번 올라가 보려고 왔습니다. 비봉산은 230m 정도의 낮은 산이지만 정상에서 바라보는 이 낙동강 일대하고 경천섬 일대가 아름답다고 합니다. 어제 비가 왕창 쏟아졌기 때문에 좀 날이 꾸물꾸물하지만 그래도 한번 즐겁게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향 마을 뒤편에는 백두대간 타시는 분들이 꼭 지나가는 웅이산도 있고, 또 상주에는 갑장산이라고 이 지역에서 유명한 산이 있습니다. 그런 산들은 조금 높아가지고 <laughs> 230m짜리 비봉산을 올라와 보려고 왔습니다. 여기는 뭐 크게 어려움 없이 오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여기가 경천섬이구나. 이 섬을 아주 조그마한 섬인데 예쁘게 잘 꾸며놨네요. 산책로를 잘 해놔서 가족나들이를 많이 오는 것 같더라고요. 산책로도 A, B, C 코스 세 가지를 만들어 놨네요. 한 바퀴 둘러보는 대신에 일단 가로질러서 비봉산 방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조롱박이 주렁주렁 매달려 있네요. 낙동강 1300리 중 제1경이라고 하네요. 날씨 좋을 때 왔으면 아주 공원이 예뻤겠습니다. 비봉산이 낮아도 와, 이 강과 맞닿아 있는 부분은 와, 이 바위 보세요. 깎아지르듯한 절벽입니다. 그리고 저기 청룡사라는 절도 있고요. 야, 낙동강을 딱 끼고 있는 산이라서 조망이 예쁠 거라고 예상되는군요. 이렇게 강과 경천섬 일대가 쫙 내려다 보이겠죠. 여기가 회상나루? 그런 예전엔 나루터였던 곳인가 봅니다. 여기 위에 학전망대라고 전망대도 있어서 굳이 산을 가기 싫다 이러면 저기 전망대까지 가셔도 될 것 같네요. 비봉산은 우측으로 올라가야 되고요. 범월교를 지나서 경천섬을 가로질러서 낙강교 건너왔습니다. 이곳에 있고요. 아, 여기 상도 드라마 세트장이 근처에 있군요. 회상나루 관광지라고 여기를 관광지화 시켜놨습니다. 그래서 좀 올라가서 저는 이제 비봉산 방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수상 투어 버스도 있어. 이곳 가족 연인끼리 와서 둘러보기에는 좋겠네요. 도로 따라 살짝 올라오다 보면 이렇게 우측으로 빠지는 안내 표시가 있네요. 청룡사로 가는 길이라서 그런지 이렇게 작은 포장도로가 나오네요. 후기를 찾아보니까 거의 둘레길처럼 아주 편한 길이라고 하더라고요. 그거 믿고 가는 겁니다. <laughs> 산악회 리본도 달려 있고요. 계속 찾길 포장도로 따라가는 줄 알았더니 등산로 같은 게 나오는군요. <laughs> 차로 들어갈 수 없군요.
이쪽으로 오르니까 나름 등산은 등산이네요. 계속 오르막이긴 합니다. 무엇보다 좀 짜증나는 건 거미줄이 굉장히 많네요. 또 걸렸다. 여기 좀 겨울이나 이런 때 와야겠는데. 또 걸렸다. 이렇게 도로 따라올 수 있는 길이 있었군요. <laughs> 등산로 옆에 큰 길 따라서 오면 여기까지 그냥 올 수 있었습니다. 크게 힘든 건 아니었지만 거미줄 걸리는 게 짜증나가지고 후회되는군요. 도로 따라올 걸. 아까 길과 마주친 곳에서 우측으로 오면 청룡사입니다. 아씨, 날벌레 엄청 많네. 모기인 줄 알았더니 그 하루살이 얼굴에 달라붙는 애들 있잖아요. 걔들이 엄청 많습니다. 아이씨, 산 타기 싫어졌다. 청룡사에서 딱히 조망터를 못 찾겠더라고요. 상주보 방향으로 다시 오르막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전망대가 하나 나왔네요. 여기서 보는 게 예쁠 것 같다. 딱 경천섬 바로 옆이구나. 상주보 그리고 경천섬 그리고 낙동강 일대 쫙 보입니다. 여기 아주 시원하고 좋은데 최고다. 청룡사랑 비봉산 정상 갈림길 나오니까 왜 둘레길이라고 했는지 알겠네요. 이렇게 다 포장되어 있는 길입니다. 여기는 진짜 쉬운 길이구나. 정상 찍고 다시 상주보 방향으로 내려가는 조금 긴 하산길은 또 이런 포장된 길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아까 그 나루터에서 청룡사까지 올라오는 길을 등산로로 올라오면 약간 힘이 들고, 그것도 그쪽 길이 아니라 그냥 도로 따라서 오게 되면 큰 어려움은 없을 것 같아요. 비봉산 쉬운 산은 맞습니다. 포장길만 따라가다가 정상을 놓칠 뻔했습니다. 여기 사이로 빠져야지 정상이 나오는군요. 바위가 있고 이 위가 정상이군요. <laughs> 이것도 밧줄 잡으라고 이렇게 되어 있네. 그냥 올라갈 수 있지, 이 정도는. 으차 으차, 다 왔다. 안증맞은 정상석도 있습니다. 230m. 비상하는 봉황을 닮은 그런 모양새인가 봅니다. 산세가 낮아도 예쁜 그런 산입니다. 여기 청룡사 아래 보이네요. 안개가 끼기 시작해서 좀 아쉽지만 아무튼 비봉산 정상을 찍었습니다. 이제 살살 내려가면 되겠네요. 상주 인근에 사신다면 한번 경천섬도 둘러보고 비봉산도 올라볼 만하다고 생각이 드네요. 다시 갈림길 있는 곳까지 왔고요. 정상은 200m, 청룡사는 300m, 상주보까지는 2.3km라고 합니다. 하산은 상주보 방향으로 할게요. 여기도 또 조망터가 나오는군요. 이쪽 길은 진짜 편하겠습니다. 그냥 임도 그런 길입니다. 상주보가 아주 잘 보이는 위치구나. 경천섬도 절반 정도 보이고요.
여기가 정상이었다. 경치 좋다. 낙동강 아름답구나. 상주보 방향으로 가는 거는 진짜 재미없는 길이네요. 계속 이런 포장된 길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길이라서 만약에 추천을 드린다면 제가 올랐던 청룡사 가는 방향으로 오른 다음에 정상 찍고 다시 원점 회귀하는 게 나을 듯 합니다. 아니, 이 긴 산에 왜 이렇게 포장도로를 깔아놨나 했더니 MTB 자전거 길인가 봅니다. 허허. 상주가 자전거의 도시로 유명하더라고요. 자전거 박물관도 있고 그래가지고 그 활성화 차원에서 이 산까지 다 이런 길을 쫙 깔아놨나 봅니다. 여기는 지금 제가 걷는 코스로 걸어도 2시간이면 아주 넉넉한 그런 쉬운 길입니다. 시골이 상주인데 상주 인근의 산들을 너무 안 가본 것 같아서 지금 1탄격으로 이 낮은 비봉산을 올라봤고, 다음에는 800m쯤 되는 갑장산도 올라보고 백두대간 웅이산도 한번 올라보고 해야겠습니다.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요. <laughs> 상주보까지 왔습니다. 다시 상주보를 건너가서 경천섬 공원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오는데 아까 저 경천섬 입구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한 바퀴 도는데 1시간 반 걸렸네요. 여기 자전거 타시는 분들 인증하는 인증대도 있군요. 389km에 달하는 낙동강 종주 자전거길이 있네요. 이거 국토종주 자전거 하시는 분들도 이 코스대로 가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맞죠? 저는 기회가 된다면 걸어서는 한번 가보고 싶네요. <laughs> 요즘에는 자전거가 영 재미가 없더라고요. 지금은 걷는 게 제일 좋습니다. 지도 잘 그려져 있네. 비봉산, 학전망대, 경천섬, 상주보, 자전거 박물관은 이쪽 편에 있군요. 아까 진행한 방향이 이렇게 올라가서 비봉산 정상 찍고 쭉 따라서 MTB 자전거길 그걸 따라서 여기까지 왔죠. 상주보까지 와서 다시 돌아가는 길입니다. 산이 멋있게 생겼어요. 이쪽 편 강 쪽에 있는 면은 다 절벽 바위로 된 그런 모양새고, 경천섬 바로 앞에는 영남의 제1서원이라고 하는 도남서원이 있습니다. 규모도 상당하네요. 굉장히 유명한 서원이라고 하는데 안에 들어가도 되겠지만 일단 밖에서 쭉 보면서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비들이다.